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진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칭찬을 받으면 금방 좋아졌다가 칭찬을 안 받으면 금방 푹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것 때문에 저한테 고민을 얘기한 분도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자기 자신이 되게 싫어한다는 거죠. 싫어진다라는 거죠. 사실 그게 자존감이에요. 자존감이 뭐예요? 자기가 자신을 사랑한다면 기죽을 필요가 없어요. 난 내가 사랑하는데, 난 날 사랑해. 이러는데 무슨 기가 죽어요. 그런데요, 교육학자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 모든 자존감은요, 사실 성장기 때 부모님의 양육 태도다. 아, 부모님들 찔려, 저도 찔려요. 우리가 성인이 되었을 때, 그럼 부모님의 양육 태도가 난 안 좋아서 이랬어 라고 얘기한들 그게 합리화가 될까요? 합리화가 될까요? 그게 절대 합리화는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. 우리 부모님들은 다 처음이었어요. 우리 아이 낳는 것도 처음이었어요. 우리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봐봐요. 얼마나 애들 잘 키워. 왜? 당신들이 우리를 키울 때 못 해봤거든. 아쉬운 게 있거든. 저도 지금 아쉬운 게 너무너무 많아요. 우리 아이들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이런 말도 있잖아요. 근데 전 매들어 봤어요. 지금 가장 후회스러워요. 소리 질러 봤어요. 후회스러워요. 그럼 뭐 어쩌라고 지금. 지금부터 더 잘해야죠. 우리가 자라날 때 시대적 배경, 그 다음 사회적 배경, 우리가 그 배경이 어떻게 후진사에서 지금까지 올라온 거죠. 그래도요, 옛날에 비해서 호프집이나 술집에 가면 때려 부시고 싸우는 건 없잖아요. 요즘 젊은 아이들 알코올에 빠져서 있나요? 그렇진 않더라는 거예요. 그만큼 우리가 좋아진 거죠. 사회적 배경이. 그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이런 얘기를, 자존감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힘이라고 그랬습니다. 지금부터 자기 자신을 존중해야죠. 그러면 금방 풀이 안 죽죠. 자, 자기를 사랑하면요, 결국 타인을 사랑하고, 타인을 사랑하면요, 다시 나를 더 사랑하게 되고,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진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은요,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도 사랑과 존중을 받을 이유가 충분합니다. 여러분들은요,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도요, 사랑과 존중을 받을 이유가 충분합니다. 내 자신부터 사랑하세요.